Scroll. 오늘 온 김에 그러면 뭐온 김에 언니랑 같이 어... 배워가지고 어... 오늘 챌린지 한번 갑시다. 좋아요, 좋아요. 네. 이게 처음에 네. 핸들을 돌린다고 생각을 핸들. 하면돼요 하나, <laughs> 하나, 둘, 둘, 셋 예. 잠깐만요, 본인도 잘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. 하나, 둘, 셋 기계 가고. 세, 기 가고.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 <스> 아, 뒤로 가는 거야 <스> 후진. 예, 리리리리리 하고. 아무 잠깐 잠깐 멈추지 말고 에. 이렇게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, 앞으로 갔다, 갔다 뒤로 갔다 하고 또 가요. 또가 어디를? 그다음 아옆으로 아, 갔다 이렇게 갔으니까. 아, 아 갔으니까. 갔으니까. 다시 돌아가야지. 오 여기 갔다가 이제 돌와요 아, 돌아와야지. 그다음 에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해 어, 이렇게 돌려요. 어 팔을 돌려. 돌리고 이렇게 꼬봐요. 꼬바 꼽아. 내려요. 내려요. 끝이에요? 아니 또 있는데? <laughs> 잠깐만요. 노래 틀어지다. 노래 틀어지다. 네. 하나, 네. 둘, 네. 하나, 둘, 하나, 둘, 가보자 고고고달려 셋, 하나, 후 셋, 후나 둘, 셋, 하나, 둘, 하고 둘, 셋, 하로 갔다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돌리고 돌리고 고 셋, 고나 둘, 고고나고 셋, 하나, 아, 셋, 하나, 어. <laughs> 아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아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아이로 네. <laughs> 이거 그거잖아요. 아 맞아. 아 이거 뭐지? 아, 그거. 따라와, 아, 라 어, 옛날 사람 마음 같은데 이거. 아, 에이. 에이. <웃음> <웃음> 아 어, 나도 할수 있을 것 같아요. 왠지. 오오오오 네. 네.

살려보자고 잠깐 멈추지 말자 이거 아닌가? 쇼츠로또 찍어야지 갖고 계신거죠? 너무 귀여워 어 준비 준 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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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이제? 어, 이제 하나 <목소리가> 我得这个。Okay,